안녕하세요, 연예인 김대장입니다. 오늘은 제가 세차 광고 이후에 잠수교에 왔습니다. 아, 자꾸 이게 씨비알 형이 왜, 왜 자꾸 알에스지로 오냐, 그 여의도로 와라, 여의도로 한번 와라, 예, 난 여의도에서 보고 싶다, 알에스지는 그만 가고 싶다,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에는 좀 제가 여의도로 나왔는데요. 네, 그 이후, 이후의 스토리를 그리는 어, 애프터 스토리죠. 만나서 형님과 같이 차 한잔하고 어, 밥도 먹고 사우나도 가고, 네, 그러려고 제가 왔습니다.
아, 부루, 부루 지랄이야 이 새끼가. 왜?
안녕하세요.
왜?
아니, 저번에 너무 고생해 주셨어요. 저희 촬영에서 그 여자친구분하고.
고생한 거는 돈으로 주시면 되고요.
네. <laughs> 예.
고객님, 돈으로 주시면 되고요.
예.
오늘 돈 주기로 했으니까 주세요.
갑자기요? 만나자마자 <laughs> 지금.
아니, 돈 준다며.
<laughs> 아니, 돈은 드릴 건데요.
내가 널 만나, 어, 내가 널 만날 이유가 돈밖에 더 있냐?
예, 요거 담배는 뭔가요, 여기 옆에?
아, 이거 필라고.
아.
어. 아, 담배가 있었구나. 까먹어.
<laughs> 그때 여자친구분이 너무 미인이시고 둘이 케미가 좋았다고, 애정 전선이 어떤지도 좀 궁금하기도 하고. 예.
여기한테 담배하고 라이터 하나
지금 소품, 소품이에요.
아, <laughs> 촬영 중이라서.
촬영 중이고요. 소품, 소품이에요.
예, 다른 분한테 빌리면 안 될까요?
이걸 뺏어가시면 어떡해요.
<laughs> 예, 알았어요.
예, 죄송합니다. 예, 사랑하는 여인을 그때
사랑은 무슨 그냥, 어?
잠, 잠깐 놀았다. <laughs> 그분이 보고 있을지도 몰라요. 예, 한때는 사랑.
사랑했다! 사랑했다! 아! 어, 이거 들리세요? 그게 들려?
<laughs> 그거를 가지고 이제 제가 그 세차 제품으로 바꿔왔습니다. 여기.
뭐? 아, 그래, 이거 찍은 건 알아.
예, 아니 이거 이걸로 바꿔왔다고요.
근데 뭐?
그 돈을 이걸로 사왔다고요.
내 시급을?
예. <laughs>
이거 광고할 때 안 줬잖아, 돈.
예?
그거 받으러 온 거 아니야, 씨마.
아, 그 돈, 아니 그 돈.
야, 여기 있네. 짱깨.
아, 여기 있네.
쌍, 어, 쌍용각, 쌍용각.
쌍용각. 예.
어, 여기 시켜.
뭐, 뭐, 뭐 드실 거예요, 형님?
응, 짜장면이지. 짜장면이지, 씨발.
남자는 무조건 짜장면.
그럼.
네.
짬뽕 먹지 마라.
예. 그럼 오늘도 몬스터 타고 오신 거예요?
어, 봐봐. 어, 봐봐.
어.
저거 바이크 달인 그걸로 한 거야.
와.
아, 타고 오느라고 좀 그랬네. 야, 봐봐. 존나 깨끗해.
<laughs>
이거 원자 하나 없어.
어, 그러네.
존나 잘 닦여.
와, 여기 엔진 케이스가 진짜 때가 잘 지워지지가 않는데. 야, 대단합니다.
저걸로 닦으면 이렇게 돼.
예.
오토바이 더럽게 탈 필요가 없어, 이제.
아, 빨리 시켜, 배고파.
아, 지금 시키고 있어요.
예, 성공갑니다.
예, 거기 쌍용각이죠?
예.
예, 여기 짜장면 두 개랑요.
예.
예, 단무지 좀 많이 갖다 주세요.
짜장 두 개 단무지 많이요?
예, 저 여기 잠, 여기 지금 세빛둥둥섬 잠수교거든요.
예.
네, 여기 아시죠?
아는데.
예.
예, 기탕 갈게요. 예.
예, 빨리 오세요. 배고파요. 예.
뭐 한 시간에도 안 와, 짜장면이.
어, 어, 저기 오는데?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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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오, 와. 아니, 어우. 그 짜장면 맞, 짜장면 맞으시죠?
배달 시켰어요? 예. 아, 뭐 두 그릇 시키는데 뭐 단무지 많이 달래.
예. 예. <laughs>
아저씨, 지금 몇 시인데 짜장면 두 그릇이 씨발 한 시간이나 걸려.
예. 아, 해 먹으면 두 시간 걸려.
갔다
예.
예, 만 삼천 원이고 카드 안 돼요.
예, 그, 어, 카드 안 돼요?
예.
왜요?
요즘에 누가 카드 써? 재난지원금 받았어요.
아, 아, 현금밖에 안 돼요?
현금 써요. 예.
형, 현금 있으세요?
돈 내라고?
예.
이거 낸다며. 이게 말이 되냐 이게 짜장면이?
이거 지금 비벼서 온 것 같은데?
다 비벼서 왔는데?
요즘에 트렌드에 트렌드. 여기 어디 다 시켜도 이거 서비스로 다 비벼서 갖다 줘.
서비스를 비빈다고?
왜 안 비벼져? 이거 오토바이 그냥 한번 딱딱 하면은 그냥 다 비벼져요 이거.
아, 각기로 지금 이걸 비벼 오신 거예요?
각기 털어가지고 비볐다고 짜장면을?
내가 왕년에 한 십이, 삼 년 전에 이 근처 일대 여의도 뚝섬 일대에서 쌍각으로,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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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어? 쌍각? 아, 그래서 쌍용각이구나. <laughs> 예.
어? 잠깐 이거 뭐야? 일심? 혹시 씨발?
너 나 아냐? 아, 잠깐만, 잠깐만.
형! 쌍각!
쌍각이 누구지?
이분 아세요?
일심? 오랜만이네 일심.
뭐냐 이 새끼.
쌍 옛날 기억 안 나 형?
쌍각이 뭐야?
쌍각? 내가 옛날 형 따라한다고 이거 기억 안 나냐고 이거. 내가 아직도 후회를 해요 이거.
뭐야? 이거 뭐예요? 이거 뭐야? <laughs>
씨발.
이거 뭐야?
배달은 형제냐? 씨발? 일심 이심?
<laughs> 예?
내가 알아. 혹시 유튜버 하세요?
예.
어떻게 돼요 이름이?
저 김대장이에요.
어 그럼 대장씨 그 나랑 인터뷰 좀 해줘요.
예. 예.
옛, 이 내가 이 사람의 치부를 낱낱이 밝힐 테니까.
어떤, 예.
말 조심해라. 정신같이 핫도그같이 생긴 게. 야? 옛날처럼 줘 터져볼래?
먹으니까 일단 배는 부르지?
옛날처럼 줘 터져볼래?
아 옛날 생각나요. 또 화장실에서 한번 나 이제 살려줬어.
어.
어 그러고 노예 한번 살려줬다고 허건을 전화해서 담배 사와라 술 사와라. 내가 그래갖고 내가 번호 바꾼 거 아니야?
아, 진짜네.
인간이 인성이 이런 쓰레기가 상종하지 마요.
아니, 그러다가 이제,
말 조심하라고. 씨발 십 년 동안 어서 좀 놀았냐 씨발 새끼야?
어디서 좀 놀았니? 이 씨발놈아?
그래.
그래갖고 중국집 잘했다 이 새끼야.
잘했다 이 새끼야.
고맙다.
짱깨배들이라고.
잠깐만 잠깐만 싸우지 마시고 지금 그럼 각 예.
무슨 씨발 무슨 각기로 짜장면을 비벼 씨발 쳐돌아가지고 옛날에 씨발 꼬꼬마 코 질질 꼬꼬마 아유 아유.
예.
아유, 각기의 각도 모르면서 지금 아유.
자.
야 각기 하면 씨발 또 씨비알 형이지.
예.
야 씨비알로 씨발 각기 터는 새끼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.
한번 보여줘봐 그러면은. 내가 내일 걸게.
뭐 무슨 얘기예요?
이 양반이 이기잖아?
예. 갑자기?
응.
갑자기?
예.
대장씨한테 일 년, 일 년이 막 십 년 동안 내가 무-, 평생 무료 이용권 줄게 그냥.
예. 짜장면이요?
응.
<gasps> 진짜요?
응.
형 진짜 짜장면 무료 이용권 주신대요.
몇 명을 데리고 와도 좋아.
예. 아이, 예.
나 짜장 나 짜장면 사랑하지.
아이, <laughs> 저희가 지금 이렇게 일렬로 세팅을 했는데요. 요 꽃갈 기준으로 여기서 이렇게 직진으로 나왔다가 이제 돌아올 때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. 준비되셨어요?
준비됐어.
예. 근데 이게 시간초 안에 들어오는 것보다 예술 점수라고 각기 점수가 있어요. 본인이 얼마나 각기를 잘 터냐, 예, 각기 횟수에 따라서 이게 또 측정이 됩니다. 점수가 가산점이 들어가요. 예. 시작!
지랄하네 씨발 거북이냐? 지랄하네 거북이냐?
십구 초.
십구 초?
예.
뻥치지 마.
십구 초. 와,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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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
아니야?
십이 초. 예. 아, 십이 초인데요?
야 짜장면 평생 이용권이다. 족봐봐.
재도전할게.
이래가지고 짜장면 비벼진다고?
십사 초.
십사 초?
예.
족봐봐 씨발 되겠냐?
표정, 표정. 오! 오!
와, 진짜 빠르네요.
야?
와, 와, 대단합니다.
몇 초야, 몇 초야?
구 초 칠사.
구 초.
예. 구 초?
뺀다니까 저 새끼는.
야,
쌍놈 같기야, 쌍놈 같기.
와, 와, 어떻게 십이 년.
어, 양아치 새끼들.
씨발 새끼야, 뭐라 그랬냐? 뭐라 그랬냐?
어, 이런 양아치야. 너 내 폐업이야, 이 새끼야!